발에 뭔가 움켜쥐고 있는데? <laughs> 와 고양이였어 대박이다 역시 고양이 문제는 전국이 실봉이래와 <laughs> 진짜 오랜만에 오는데 다행히 새끼들이 아직 있나 보네 오오오오 와, 아. 야 오자마자, 야 어미새 되게 멋있는데안 자는데. 오늘은 어미새가 보이네, 어미새가 보이고. 평소에는 어미새가 숨어서 모습을 잘안 보여주는데 오늘은 운 좋게 까마귀 덕분에 어미새가 모습을 드러냈네요. 어미새도 사람에 대한 경계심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아요, 다행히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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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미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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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이미> 일로 왔어. <목소리> 어미 새가 항상 앉는 위치를 보면 새끼 새들이 시야에 들어오는 위치에 가서 자리를 잡더라고요. 약간 수호신처럼 항상 지켜보고 있어. 저는 못 봤는데 저번에 고양이가 새끼들한테 접근하니까 어미 새가 슝 날아서 쫓아냈대요. 아, 그걸 봤어야 한 건데. 아무튼 멋있어 어미 새. <목소리> 보자. 딱 어미는 봤고 새끼들은. 이야, 엄청 컸다. 세상에. 근데 쟤들은 저렇게 컸는데 아직도 저 자리에 있네. 저 자리가 뭐 진짜 좋아 보이긴 해. 푹신하고, 그늘지고, 아늑하고.

거기 날다시피한데 잠깐. 그래도 확실히 애들이 많이 자라면서 힘이 붙으니까, 낮에도 엄청 활발한 것 같아요. 많이 움직이는데, 생각보다. 새끼들 한창 막 움직이고 싶어서 안 달란 상태라, 근처에 있는 나무까지 붙잡고, 날아당기고, 풀 있으면 물어뜯고 그런 상태인데, 어른인 척 하는 애들 보는 것같아 오잉? 잠깐, 잠깐, 공중에 뜨긴 한다. 저 정도면 날수 있을 것 같긴 한데. 날땐말 듯, 그린이가 어째 좀. 오! 저걸 사냥에 성공한 거로 봐줘야 되나? 사냥 연습을 하는 것 같긴 한데 보랄까 모양새가 좀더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기는 것 같은 데낌풀 <laughs> <laughs> 잡았다! <laughs> 풀을 사냥했습니다 쟤 <laughs> 뭐해? <laughs> 아모래목욕하나구다 이만가 목워 그러고 보니까 쟤네는 물로 한 번도 씻어본 경험이 없을 거 아니야. 아직 생애 첫 목욕을 못 해본 거 아닌가? 와, 와, 와. 모어보고쟤 어쩜 좋아. 왜 비둘기 못 쫄았네? 어 현재 시간 5시 40분 어미가 일어난는거 같네요 어미. 어미새가 소나무 위 아직도 앉아있는데 운다 운다 눈은 감고 있네 아직 되게 졸린 표정인데 소리를 내기도 하는구나 아 발톱 정리한다 진짜 귀엽네. 어, 어. 뭐야? 무슨 자지? 아, 노랑 때까치구나. 아, 노랑 때까치는 쉽지 않지. 수리봉이가 상당히 쉽지 않은 상대에 만난 것 같습니다 아이고 노랑떼까지 아플텐데 진짜 아픈데 불이 수리봉이도 슬슬 빡치는 것 같습니다 수리봉이가 자리를 피하는 게 먼저일까? 아니면 노랑떼까지 포기하는 게 먼저일까? 지금 상당히 세게 여러 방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꿋꿋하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. 거의 뭐 금강불견들. 와노랑떼까지가 물러났네. <laughs> 와, 굉장히 보기 드문 장면을 봤습니다. 어미수리범이는 저렇게 공격을 당해도 꿈쩍을 안 하네. 어? 나왔다. 진짜 화보다 화보. <laughs> 바다를 배경으로 있는 수리봉이 진짜 멋있네 근데 너네 새가 항상 저기 바위 에한번 앉으면은 해질 때까지 저기 있다가그 다음에 새끼 새한테 날아가거나 아니면 멀리 멀리 날아가거나 이렇게 두 가지 패턴으로 다니더라고요. 헬릿 뱉는 겁니다. 소화 안된 털뭉치나 뼈 같은 걸 압축시킨 덩어리인데 입으로 똥 싸는 거로할수 있죠 자, 이거를 분해하면 뭘 먹었는지 알수 있는데 자 보자 뼈가 있고요 털이 있고요 이거는 새키털이 아니라 포유류 털 같은데? 그죠? 일단 여태까지 제가 찍은 거는 비둘기 먹는 거 말고는 없었거든요 비둘기 말고는 먹는 거못 봤는데 이거 뭘까? 뭐 보다 보면 알겠죠 공새가 나무 위에 앉았어, 소나무 위에. 먹이를 가지고 올까요? 여기 나무 위에 앉았어요. 어미새가 둥지에서 뭘 꺼내가지고 여기 바위 가로 왔습니다 새끼한테 안 갖다 주고 근데 저게 뭘 잡았는지 안 보여요? 발에 뭔가 움켜쥐고 있는데? 고양이 맞아 <놀람> <쏘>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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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 정상하는. 와 고양이였어 대박이다. 역시 고양이 문제는 전국의 수리봉이를. 어디 왔다 오늘도 고양이를 잡았네. 와 이게 새끼들이 덩치가 많이 커지니까 먹이도 이제 큰걸 갖다 주네 여태까지는 비둘기 갖다 주는 거 같은데 새끼들이 완전히 다 자라니까 그 크기에 걸맞는 먹이를 갖다 주는 것 같아요 진짜 어릴 때는 쥐 갖다 주다가 좀 크면은 비둘기 갖다 주고 완전히 다 크면은 고양이 갖다 주는 전 세계적으로 고양이가 자연 생태에끼치는 영향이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서 특히 우리나라가 문제가 되는 게이 고양이 개체 수를 자연적으로 조절해 줄 천적이 없다는 걸 거예요. 뭐 아예 없는 건 아니죠. 담비랑 수리엉이 세네가 젊는데 근데 문제는 얘네 수가 많지가 않다는 거고. 그리고 고양이 개체 수를 조절해 줄 정도로 많이 잡아먹느냐 그건 아니란 말이죠. 지금 잡아온 것들은 다 새끼 고양이들 같은데 아무리 수리엉이어도다큰 고양이는 사냥하기 위험 부담이 있는 머리이거든요 괜히 잡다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선호하는 머리감이 아니에요. 얘네들이 공연기체수를 조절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하는 건 너무 큰 희망이로 온것 같습니다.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. <laughs> 진짜 이거? 아. 반란을 한번 시도하였으나. 다 먹음? 양보에 음 믿어. 7시 연불이 시작되는 시간입니다 스님이 말아주시는 목탁 비트와 함께 곧 있으면 날아오를 것 같은 느낌 오 어, 날았다. 어, 어, 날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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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오 그래 날것 같았어 오 어, 어, 올라가네 이야 <laughs> <laughs> 뭐, 멀리 날잖아 뒤 친구는 되게 망상이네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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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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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얘들 난다 이제. 어 이제 얘들이 나는 거 보니까 되게 좀 뿌듯한데요. 뭔가 처음 자전거타는 조카 보는 느낌이랄까. 바로 앞에 왔어요, 이거. 바로 앞에 약 바로 앞에. 얘네가 아무리 어릴 때부터 사람들이 많이 왔다고는 하지만 이렇게까지 경계심 없을 수가 있나? 근데 네, 다 크면 아마 사람에 대한 경계심도 자연스럽게 생길 겁니다 어미새처럼 주위에 있는 모든 게산악관이 저건 뭐 미역이야? 너설랍그고 먹었어? 아 먹진 않네 아 정말 잘 돌아다니네 집앞 마당을 돌아다니는 산책하러 나온 강아지들 보는 것 같아요 얘네가 밤마다 이렇게 마실 놨다가 아침 되면 다시 돌아가고 그러는구나 하루하루 성장해가는 속도가 정말 엄청나네요 며칠 전만 해도 폴짝폴짝 튀었던 게 전부인데 <laughs> 엄청난 장족의 발전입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날아요 아, 아무튼 수리봉이 친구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비행할 정도로 훌쩍 어느새 자랐는데 이렇게 밤마다 돌아다니면서 성장을 하다가 어느 날 와보면 슝 사라지고 없을 겁니다 이 친구들이 거의 다 컸기 때문에 수리부엉이 관찰은 여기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리고 이건 약간 딴 얘기인데 제가 아는 세 박사님 한 분이랑 같이 이 수리부엉이를 주제로 연구를 해보려고 하거든요 물론 이제 저는 학위를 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순전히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긴 한데 근데 이 연구를 하려면 전국에 있는 수리보험의 둥지 위치들을 최대한 많이 파악을 해야 돼요. 그래서 탐조하시는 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한데 근데 사실 수리보험이 같은 법적 보호종의 둥지 위치를 이렇게 남에게 알려준다는 게 선뜻 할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걸잘 알기 때문에 알려주지 않으셔도 충분히 완전히 이해하는 부분입니다. 그래도 혹시나 혹시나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 이메일 주소가 있는데 거기 이메일 주소로 알고 계시는 수리보험의 둥지 위치를 공유해 주신다면 제 3자에게 공의 될 일은 절대 없으니까요. 한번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굉장히 재밌는 결과가 나올 것 같아. 할 수, 해볼 수 있다면. 아무튼 어. 이번 영상 진짜로 끝. <목소리> <목소리> 물 물고기 잡았다. 과연 삼킬 수 있을 것인가. 야, 근데 저희도 어떻게 잡았대? <목소리> 저희도 어떻게 잡았을까? 물고기로해? 신기한 일 정말.